언론인, 대변인, 혹은 정치인, 직설가, 김구라 같은 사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인물풀이 시간인데 <laughs> 괜찮으시죠?
네. 어려운 숙제. <laughs> 인물풀이.
그렇죠. 먼저 사주를 읽으시고 느껴지시는 기운을 좀 풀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실컷 해주고 욕먹는 사람. 구설수가 떠나지 않아. 왜 이럴까? 이 사람. 고집이 너무 세. 강하고. 자존심이 하늘 높은 줄 모른대. 욕심을 버려야 하고 넓은 아량으로 안고 포용을 하래.
네.
말에 독설이 있어. 말을 아껴야 존중을 받을 수 있대. 이 사람은 바닥부터 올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자격지심이 많고 자기가 살아가는 가정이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의심을 한다. 적수가 많아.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버려야 한다.
주변 사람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주변 사람이 처음에 많이 붙죠. 그렇지만 이 사람 앞에서는 바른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늘 독설적인 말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람과의 만남이 되더라도 나쁜 말, 나쁜 습관 같은 거는 고쳐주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늘 자기의 위주에 맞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바르게 이끌어주는 사람이 없겠죠.
네.
바른 소리를 하면은 화부터 내니까 보통 자기가 나쁜 간섭이나 행동을 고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항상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어버리는 것밖에 안 되잖아. 그렇게 되면 행동이 앞서고 불화를 보면 참지 못하니까 아무 말 장렬이지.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 난처한 상황이 많이 빠질 것 같아. 속내를 감추지 못하니까.
이런 분들은 어떠한 직업군을 좀 가질까요?
대변인? 정치?
왜 그쪽으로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왕자 자리에 앉았으니까. 왕인지 아니까. 사업을 한다면은 사장이 되겠고, 왕자 자리라면은 뭐 선생이 자리도 될 수 있겠고 교장이 자리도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성품으로 봤을 때는 언론인, 대변인, 혹은 정치인, 직설가, 김구라 같은 사람?
연예인일 수도 있겠네요.
연예인의 사주는 멀지. 부모의 덕이 없고 자수성가를 해서 40세까지는 조금 힘이 들었을 거예요.
네.
그렇지만 끈기가 있고 항상 사람을 모으는 힘은 있어.
네.
강한 힘은 있으나 행동이 조금 가볍기 때문에 처음에는 너무 자연스럽게 만나고 이 사람을 우대하고 존중을 하는 만남이 되었더라도 너무 독설적이니까 남한테 스크래치 내는 말을 많이 하고 상처를 주는 말을 한 번씩 불의를 참지 못하고 하다 보니 그 사람이 떨어져 나가는 형국이 되잖아.
네. 자, 그렇다면 선생님, 자, 이쯤에서 이분 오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분은 현재 경기도지사이신 이재명 씨였고요.
어? 이재명 씨?
네네.
도지사님.
네네.
응.
경기도지사를 지내고 계신 분이죠. 지금 현재.
네.
이분 현재 차기 대권 후보자이기도 하지만 앞으로의 운세도 좀 궁금하거든요. 뭐 같이 포함을 해서 말씀해 주시면 더 좋고요.
제가 이렇게 높으신 어르신까지 사주를 또 봐드려야 되는 또 이런 상황까지 처했는데 또 이제 곤란한 또 상황도 될 수 있고, 그쵸?
네네. <laughs>
판단력과 재치, 그 대처 능력은 대단합니다.
네. 음,
우리 도지사님은 내가 보니 너무 훌륭하나 깊이가 없어.
음.
말 때문에.
아, 네.
지식이 많고 늘 심사숙고하나 실수가 많잖아요.
음,
상대에게 상처 주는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을 끄는 매력은 있지만 입이 앞서니까 항상 무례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 자세만 조금 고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마음을 다 얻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은 계속 터질 거예요.
네. 네네.
구설수. 계속 곤란한 상황이 생겨난다.
음,
아니하면 못하다고 전 봐요.
대권 후보자에서 가능성이 좀 많이 희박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희박할 것 같아요. 큰 산이 나타나요 또.
아, 네.
큰 산이 나타나고 모아지는 그 힘이 모아지는 듯 하지만 버티지는 못해요.
음.
장기간 싸움은 약해.
제가 여기까지만 물어볼게요.
차기 대권
네.
다른 사람이 보여요.
누군지도 아시고요. 음.
아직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느 정치적 색깔을 띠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개인적인 견해와 개인적인 무속적인 풀이 요 바탕에서만 말씀하시기 때문에 오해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아우, 죄송합니다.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인물 또 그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